자, 이번 시간에는 일 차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풀어보는 시간인데요. 저기 문제를 한번 보시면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연립방정식이 지금 두 쌍이 나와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식을 쫙 봤을 때 얘네들이 해가 모두 같다라는 것의 뜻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네 개가 모두 같은 해를 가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다면 굳이 우리가 이렇게 짝지어진 애들 가지고 할 필요가 없겠지. 아무렇게나 짝을 지어도 같은 애가 나온다는 얘기거든. 그렇다면 우리는 식을 잘 봤을 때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식을 가지고 먼저 연립을 합니다. 그런 다음에 미지수가 있어서 정확하지 않은 식에다가 대입을 해줄 거예요. 자, 어떻게 할 거다? 식을 잘 째려보고 정확하게 알고 있는 식을 찾아서 그것들을 연립을 할 것이다. 자, 이 두 개를 연립을 한 다음에 그때 나온 해를 다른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에이비 값을 구해줄 것이다. 자, 되시겠죠? 자, 그럼 연립을 할 거예요. 가감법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 위의 식에다가 두 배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십 이렇게 될 거고 밑에 있는 식은 그대로 쓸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엑스를 없애주기 위해 식을 빼주고 따라서 삼 와이는 육이라는 식, 그래서 y가 이가 나왔고요. y가 이면 x는 일이 나올 거예요. 그럼 이 해는 얘네들만이 가지는 게 아니라 모두 가져야 하더라. 따라서 x 플러스 에이와이는 칠에다가 x에다가 일, y에다가 일을 대입을 합니다. 그러면 일 플러스 이 에이가 칠이 되고요. 이 에이가 육이니까 a 값 구해졌고, 그 다음에 xy 플러스 y제곱은 b에다가도 대입을 해주면 여기는 xy 곱하는 거니까 이고 얘는 y제곱이니까 사 나오겠네요. 그래서 b는 육이 나왔어요. 그리고 나서 에이비, a 곱하기 b를 구하란 얘기니까 답은 십팔로 나올 수가 있겠죠. 자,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꼼꼼하게 잘 풀어주세요.